아, 백신! 백신을 찾아야 돼! 백신, 백신. 이건가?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어, 백신이 어디 있을까? 셰프는 어, 이건가 이거?
아니, 바로 정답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오늘은 인트로를, 월수금티비 인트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마.
월수금티비 인트로. 오, 앞으로 인트로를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내가 꼈어?
언니.
아, 그럼 하잖아. 아, 그건 아니고 인트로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참한지. 안녕.
그러면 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유, 말하는 게 아니라 엄마한테 말한 겁니다.
자, 그럼 인트로 만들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트로는 다 찍었고 편집까지 해서 이번 유튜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